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저는 지하차도에 물이 차는 바람에 거대한 참사가 일어난 오송 소재 궁평 제2 지하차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3시 19분 상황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곳은 오창 옥산 방향에서 세종과 오송역으로 갈라지는 분기점이 있는 곳입니다. 약 2년 전에 세종 오창 간 신설 국도가 2차선으로 확장된 곳으로 평소에는 그다지 통행량이 많은 곳은 아닙니다. 내비게이션 상의 지도를 보면 이곳은 상청리입니다. 청주 흥덕구 상청리로 두 개의 지류가 만나는 곳입니다. 오른쪽에는 오송산단이 있고 왼쪽으로는 교원대 그리고 강내면이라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2023년 7월 15일 아침 8시 50분경 이 지역을 지나가던 차량들이 지하도로 진입하는 순간에 갑자기 미호천이 범람하여서 보시다시피 이 지하도 밑에서 차량 10여 대가 고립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 새벽 3시 넘었는데도 물대포를 통하여서 시간당 만여 톤을 뿜어내고 있습니다만은 아직도 생사조차 그리고 차량의 숫자조차도 파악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군부대와 소방관들이 출동하여서 구조할 때까지 계속적으로 현장을 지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좀 더 현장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현재 이 보이는 곳이 오송역 방향이고요. 바로 이렇게 미호천의 한 지류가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지하차도에는 버스도 한 대 있기 때문에 만일에 대비해서 군 견인 차량이 대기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물을 뿜어내고 있습니다만은 조금 한 대만 가지고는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 대를 동원하면 조금 더 빠른 시간에 물을 뺄 수 있을지 않을까 싶은데 한 대 가지고 뽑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현장에는 좋게 100여 대가 넘는 차량들이 인원 구조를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 상태이고, 혹시 있을 수도 있는 실종자의 운구를 위해서 앰뷸런스 차도 여러 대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점점 한 500m를 걸어왔더니 현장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별다른 상황은 발견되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아마 날이 밝아야 제대로 된 수색 작업이 진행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많은 경찰관 분들이 입구를 통제하고 더 이상의 접근을 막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겠지만 결국에는 일어나고만 이 안타까운 사연, 오늘 아침에 이 길을 지나간 수천 대의 차들이 있었을 텐데 그 중에 11대가 지금 저 지하도에 갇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작년 이맘때 중국에서 우한시인가요? 터널에 물이 차서 수백 대의 물에 잠겨 있던 소식을 듣고 미개한 국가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똑같은 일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그냥 단순히 인재에 의한 뚝방이 터진 사건이 아니라 제가 12시쯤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사건은 분명히 정기적으로 준수를 해야 되는 지자체장과 관련 정치인들, 더 나아가서는 4년 전 대통령 직속 물관리위원회를 만들어서 세종보를 해체하고 자연화시키고자 했던 사람들에 의해서 4대강 세종보는 방치되고 말았습니다. 그 사이에 4번의 여름이 지나갔고 수많은 토사들이 흘러내려왔고 뚝은 보강하지 못한 채 끊임없이 퇴적토는 쌓여서 결국 엄청난 양의 수량을 이기지 못한 뚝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있는 데가 E잖아. 반대쪽에는 세모 이렇게 뭐 하면서 나와? 몇 명 살고 몇 명. 아니, 없어.
하나만 있는데요. 그러니까 누가 살았고 누가 뭐가 됐고 뭐가 됐고 뭐가 됐고 이런 식으로 되는데 몇 명 살고 몇 명 죽고 몇 명 부상.
예, 보시다시피 재난 발생 현황이 나와 있습니다. 7월 15일 오전 8시 45분 최초 신고, 인명피해는 10명으로 나왔습니다. 예, 사망이 1분, 부상이 9분입니다.
여보세요?
예. 예, 지금 시간 거의 4시가 되어가는 상황인데 큰 레카차, 15톤 레카차 한 대가 지하차도 쪽으로 갔습니다. 물이 빠지면서 견인해야 될 차량 한 대가 있는 것이 아닌가 추측이 됩니다. 어제부터 계속적으로 실종된 많은 가족들이 전화기 위치 추적이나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하여 가족들이 여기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실종자 가족분들이 한 20여 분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시간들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한 대의 소방 차량, 지휘본부 차량이 후진을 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